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보내드리는 성령안에서 믿음의 자가진단 시간입니다. 어제까지 14장에 대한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내가 진짜 올바른 믿음을 가졌는가? 사실은 진짜 내가 하나님의 사랑의 성령을 받고 예수의 피비름을 받아서 내 자신의 존재의 영적 정체성의 변화가 있고 그리고 내 마음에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있다고 한다면 나는 오늘 사람과의 관계에서 특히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의 관계성 면에서 내 마음이 사랑을 바탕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나를 발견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나는 그 먼저 깨달음이 있다고 한다면 깨달음이 아직 연약한 그 성도들을 내가 어떻게 대하고 있는가. 또 믿음이 연약한 자가 만들어내는 공동체 내에서의 여러 가지 불편하게 만드는 일들을 나는 어떻게 대처하고 있는가. 뭐 이런 것들이 우리의 믿음의 올바른 점검 기준이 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겉으로 잘한다고 문제가 아니라 내 마음의 문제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사랑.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음받음이라 로마서 5장 5절 말씀입니다. 오늘 또 우리는 많은 사람을 만나는데 어떤 마음으로 만날까요? 15장을 좀 보겠습니다. 1절입니다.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14장에 이어서 이제 또 얘기를 합니다. 믿음이 연약한 자와 믿음이 강하다고 하는 자, 이 둘 사이에 갈등이 많은가 봐요. 근데 여기서 믿음이 강한 자는 믿음이 약한 자를 담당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 약한 자의 약점, 이 약점이 분명히 뭐 성경 해석으로 인한 현실적인 삶의 문제들이겠죠. 이 약점을 담당하고, 그러면 아직 부족한 자를 담당하니까 담당한 자는 마음의 기쁨보다는 불편함이 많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이 말은 뭐냐면 그 약점을 가지고 있는 믿음이 약한 자를 기쁘게 하라는 얘기겠죠. 그 기쁨은 그가 복음을 깨닫도록 잘 섬기는 것이겠죠. 내가 기뻐서 기쁘기 위해서 뭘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우리들의 신앙 공동체에서의 관계는 나를 기쁘게 하는 관계가 아니라는 얘기도 될 수 있죠. 누구를 기쁘게 해요? 상대방을. 나는 불편하지만 내가 느껴지는 불편함이 나의 기쁨으로 전환되는 것.
고난이 내게 유익이라는 말과 비교해서 한번 느껴보십시오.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어떤 사람은? 믿음이 강한 사람은. 바울은 믿음이 강한 우리라고 전제를 합니다. 바울과 함께 복음을 강력하게 전하고 있는 무리들, 바나바 또는 마가, 누가 뭐 이런 뭐 누가 또 있겠죠. 이런 사람들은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않는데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우리 교회 내에서 몇 명 되지도 않지만은 서로가 상대방을 통해서 불편한 감정이 생기는 것을 감수하고 그걸 도리어 기쁨으로 가져가야 되는 이 역설적인 내 감정 다룸, 이거 잘 좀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역설적 감정 다룸. 제가 <laughs> 지금 방금 만든 말인데, 내 감정이 기쁘지 않은데 이 기쁘지 않은 것을 이것이 도리어 기쁜 거야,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야 라고 해서 내 감정을 역설적으로 다룬다는 거죠. 잘 좀 기억해 주시고요. 2절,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이웃을 기쁘게 하는 게 뭐냐면 나를 기쁘게 하는 게 아니에요. 이웃을 기쁘게 하는데, 형제자매를 기쁘게 하는데 그것이 그들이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울 수 있도록 내가 그를 섬기는 거예요. 그가 선을 이루고 덕을 이룰 수 있다는 얘기는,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울 수 있다는 얘기는 뭐냐면 복음을 깨달아서 삶 속에서 내면의 힘에서 주어지는 걸 가지고 살도록 해주는 것, 이거죠. 이게 우리들의 기쁨이어야 돼요. 이것이 우리들의 기본적인 삶의 방식인 거예요. 이것이 이웃을 기쁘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나하고 신앙생활하면서 내가 여러분들에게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해줄 때 여러분들도 기분 안 좋고 나도 기분 안 좋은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들을 기쁘게 해드리려고 나는 기쁘지 않아요. 왜? 아, 그게 말이 돼요? 그렇지 않은 건 아니에요? 뭐 이런 식으로 비언어적 표현을 포함한 보이지 않는 공격이 들어온다고 한다면 내가 기쁘겠습니까? 인간인데. 그렇지만 역설적 감정 다룸, 난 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비록 몸은 피곤하고 뒷목도 뻑뻑하고 뭐 여러 가지 있지만 몸은 그 본질적으로 그렇지만 내 마음은 그렇지 않다. 지금 제가 드린 이 얘기를 잘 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3절입니다. 그리스도께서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나니 기록된 바 주를 비방하는 자들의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한 것 같으니라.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아 돌아가신 것은 예수님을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예요. 예수님은 그래서 그 고통을 감수하신 거잖아요. 우리가 이걸 하라는 거예요. 누군가의 선을 이루고 누군가의 덕을 세워주기 위해서, 선을 이루고 덕을 세워주기 위해서 이것이 이웃을 기쁘게 하는 건데, 예수님은 나를 위해서 그렇게 돌아가셨으니 나도 그렇게 죽을 뜻이 죽은 것 같이 하라. 그냥 그 정도 우리가 고통스럽다는 거예요. 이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는 게. 우리 다 함께 한번 이 약점을 담당해 보지 않으시겠습니까? 4절입니다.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위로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 이 당시 바울이 쓸 때에는 서신서도 있었겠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형성되어 있는 율법, 그걸 가지고 이제 해석을 해주는 거겠죠. 그리스도 중심으로. 그리고 거기 써 있는 내용들, 뭐 그게 다 우리를 위해서 쓰이는 거라는 것이죠. 우리에게 교훈을 좀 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기록된 것이 우리로 하여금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내용, 또 예수 그리스도의 이 십자가의 죽음과 무덤에서 부활, 이 모든 것은 우리로 하여금, 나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위로로 소망을 가지게 하려 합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읽으면 우리는 위로를 얻게 돼요. 우리가 성령을 받은 자라면 성경을 통해서 반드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어려운 상황에서도 인내하고 위로할 수 있게 되어서, 위로를 받게 되어서 내 스스로 그 어려운 가운데 나를 기쁘게 하지 않는 삶을 살아도 소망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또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 너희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서로 뜻이 같게 하여 주사. 공동체에서 믿음이 약한 자나 믿음이 강한 우리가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같이 강해져 가니까 우리에게 인내할 수 있고 우리에게 위로를 얻게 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서로 본받게 하고 있어요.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서로 본받게 하니까 우리가 차이가 나고 뭔가 같이 깨달음을 갖지 못 가는 것 같지만 서로 뜻이 같게 돼간다는 거예요. 그 당시에 가지고 있던 율법을 해석하고 느끼고 깨닫고 내면의 힘으로 주어져서 우리가 십자가의 증인으로 삶을 살아가는 여기에 점점 점점 뜻이 같게 하여 주신다는 거예요. 누가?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소망을 갖게 한다는 거죠. 이런 소망, 이 소망 갖고 우리 이렇게 움직이는 겁니다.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노라. 결국은 뭐냐면 내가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않는 오늘 하루의 삶을 사는 것. 그리스도께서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고 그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하신 것, 나도 마찬가지로 다른 사람을 위해서 나를 내어주는 겁니다. 내 인생을. 이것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는 거라는 거예요. 영광 돌리는 것. 영광 돌리는 것. 그 영광 돌리는 것이 무엇이냐? 내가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나를 기쁘게 하지 않는 오늘 하루의 삶, 복음을 위해 살아간다는 것이죠. 이게 7절에서 이런 말이네요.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신 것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은 우리를 받았다는 얘기예요. 우리의 약점을 받으셨다는 얘기예요. 그 말은 뭐냐면 용서하시고 용납하시고 사랑해 주셨다는 얘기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죄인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도 서로 받으라는 거예요. 믿음이 강한 우리나 믿음이 약한 자가 있어서 그래서 그가 약점을 보여가지고 여러 가지 불편한 일들을 초래한다 할지라도 강한 자가 받으라. 서로 받으라. 약한 자도 강한 자를 비판하고 업신여기지 말고 또 강한 자도 믿은 자를 비판하고 업신여기지 말라. 서로 받으라. 서로 사랑하라. 8절입니다. 내가 말하노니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진실하심을 위하여 할례의 추종자가 되셨으니 이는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들을 견고하게 하시고 이방인들도 그 긍휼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는 것은 복음을 깨닫게 해주는 것입니다. 전도하는 겁니다. 기록된 바 그러므로 내가 열방 중에서 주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로다 함과 같으니라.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 이게 사실은 하나님을 찬송하는 거예요. 오늘도 복음을 전하고 믿음의 안위함을 나누는 우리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를 모르는 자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것, 어떻게든 서로가 대화를 나눠서 예수님에 대해서 깨닫게 하는 것, 우리가 내 잘난 체를 한다든가 그들을 기분 나쁘게 한다든가 그래서는 그리스도를 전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복음 전할 때 가끔 질문하는데 질문도 조심해야 됩니다. 이런 거 아세요? 뭐 교회 다니신다고요? 이런 거 느끼고 깨달으세요? 이렇게 질문하는 게 충격요법도 되지만 상대방은 모를 경우 굉장히 자존심 상해하기 때문에 질문도 <laughs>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10절입니다. 또 이르되 열방들아 주의 백성과 함께 즐거워하라 했으며 또 모든 열방들아 주를 찬양하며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하라 했으며 또 이사야가 이르되 이새의 뿌리 곧 열방을 다스리기 위하여 일어나시는 이가 있으리니 열방이 그에게 소망을 두리라 하니라. 여기서 소망을 두리라 이야기, 사실 구원과 부활의 소망이죠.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쳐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소망을 갖는다는 얘기는 오늘 너무나 힘든 일이 있다는 뜻이에요. 우리가 가져야 될 소망은 구원과 부활의 소망이죠. 이 구원과 부활의 소망이라는 것은 출애굽의 소망입니다.
죄의 지배에서 해방, 마귀 사탄의 사망권세에서 해방, 율법의 저주에서 해방이라고 하는 이 소망, 가나안 땅에서의 일곱 족속과의 전쟁에서 승리하는 확신을 가지고 오늘 전쟁에 임하는 것, 이 소망이죠. 그래서 결국 우리가 믿음 안에서 이런 거를 얻는 거죠. 뭐요? 기쁨과 평강. 이 믿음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십자가의 대속의 은총 안에서만이 기쁨과 평강이 충만해집니다. 내 마음에 성령께서 주시는 구원과 부활의 소망이기 때문에 성령의 능력으로 나는 이 소망이 날로 날로 자라는 것입니다. 결국 이 모든 것의 출발점은 이 소망이 생기려면 자라려면 옛사람이 죽어야 됩니다. 십자가에 나의 옛사람을 못 박아 죽이고 내가 이런 존재구나 라고 하는 그 무덤에서 부활하는 것입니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리라. 건져내리라. 누가 건져내리라? 예수가. 이게 소망이죠. 나는 오라 곤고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힘들고 피곤하고 괴로운 사람이라는 것이죠. 왜요? 내가 사망의 몸을 갖고 있으니까. 이게 옛사람이라는 존재를 느끼고 깨달아가는 거죠. 결국 나라는 존재는 내 마음속을 보지 못하게 되면 자기의 쪽 욕구의 속박에 사로잡혀 살 수밖에 없다는 거죠. 내가 나만 위해서, 내가 원하는 걸 위해서 살기 위해서 나는 오늘도 탐심과 정욕의 지배를 받는다는 것이죠. 이게 우상숭배라는 거예요. 나는 자기의 쪽 욕구, 탐심과 정욕의 속박에서 자유로워져야 됩니다. 무의식의 지배에서 자유로워져야 됩니다. 십계명의 제2계명. 나를 위해서 우상을 새기지 말았는데 나는 진짜 나를 위해서 오늘도 우상을 새기고 살아가는 거예요. 내가 오늘 나를 섬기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나 중심적인 삶에서 하나님 중심적인 삶으로 존재가 변화되어야 됩니다. 이것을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말하는 것이죠. 지금 바울은 새로운 피조물이 된 특성을 이렇게 말합니다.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는 자이어야만 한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강한 자가 약한 자를 섬기는 것, 이게 내가 변한 증거라는 거죠. 자기의 입장을 고수하고 자기 수준에서 대화하고 낙심하고 시험에 들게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자기가 아닌 연약한 자를 섬김으로 기뻐하게 되는 것입니다. 나를 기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연약한 자를 기쁘게 하는 것이죠. 어떻게? 섬김으로. 섬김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상대방에게 선을 이루게 하고 덕을 세워주는 것이죠. 복음을 깨닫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에 대해서 알게 해주는 것이죠. 주님이 죄인의 연약함을 감당하신 것처럼 주님의 마음으로 내가 오늘 하루를 사는 것입니다.
그렇게 사실 수 있을까요? 오늘 우리는 강한 자와 연약한 자라는 얘기를 합니다. 연약한 자는 약점이라는 단어가 하나 또 더 붙습니다. 둘이 하나가 되기 어렵겠죠? 그러나 둘이 하나가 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한 마음과 한 입으로 될 수밖에 없는 이유, 한 뜻으로 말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답니다. 왠 줄 아세요? 강한 자나 연약한 자 둘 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는 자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얼굴 생김새가 다른 것처럼 우리들의 각자의 신앙도 각자의 지체가 있기 때문에 지체로서의 믿음의 분량이 있습니다. 믿음의 분량에 따라서 우리는 깨달음이 크고 작을 수가 있지만 본질적으로 깨달음의 방향은 같습니다. 같기 때문에 우리는 한 마음과 한 입으로 말할 수밖에 없고 서로가 다른 존재라도 성령으로 하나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각자의 마음에는 그리스도의 마음이 내주하고 계십니다. 오늘도 우리는 우리를 보지 말고 내 마음에 내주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서로 사랑하는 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모두 큰 자가 됩시다. 큰 자가 돼서 섬기는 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작은 입술 버려서 그리스도를 증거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여러분, 사랑합니다.